몸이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엄청 크니까 몸이 넓으니까 팔 하나 이자가 있는 게 이자가 팔 저쪽 끝에 버렸대요. 팔.
누가 목, 이무기가.
이무기가 커. 그렇게.
야, 네.
그러니까 사람 잡아서 꼴딱 생겼대.
그랬대요.
이 우리 어머니 얘기하셔 그렇게.
네. <laughs>
바다에서 사람을 잡아서 씹어먹자 꼴딱 생겨.
어, 바다에서. 어, 어. 아, 이무기가, 네.
엄청 크니까. 아, 꿀떡 생겼는데 정신이 맑은데 그냥 환하더래.
음,
그냥 걔가
음. 뱃속인데.
이무기 뱃속이 환해.
어, 어,
아이고, 이거 내가 이모한테 잡아니까 이거 어떻게 나가나 하고 생각을 하고 칼 대 칼.
어. 칼, 응, 응.
몸에 칼. 칼들을 많이 가지고 다니잖아.
그렇죠.
칼을 보고 쑤셨다 배를 아 쑤셨다 그냥.
어, 어, 어,
그랬더니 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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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서 강 가장자리로 뛰어나와가지고 꺼덕 뛰어서 아가리를 벌어서 나왔대.
어, 어, 어. 아유, 그랬대.
알았대.
아유, 어, 엄마가 재밌는 얘기도 해주셨구나. 아유, 네.
이모가 그렇게 크대요.
그렇죠. 아유, 우리 엄마는 재밌는, 응, 아, 아, 너무 크니까.
집어먹자 꿀떡 생겼나 봐. 사지로. 어? 꿀떡 생겨.
음, 음.
얼마나 큰지. 그러니까 생겼 잡아먹으면 무슨 아버지.
그렇지. 씹어 먹었으면 못 나오지.
꿀떡 생겼으니까는 정신이 나서 이거 이모 같은 내가 잡아먹혔는데 이거 어떻게 나가나 하고 정신을 이제 가다듬어가지고 칼을 가다가 뱃사가 막 쑤셨대.
음, 음. 아, <laughs> 어, 어, 어,
뱃속 창자를 막 쑤시니까 펄떡펄떡 뛰어가지고 저 강 가장자리로 나가서 토해.
어, 어.
토해서 그 토해서 나와 살았대.
아유, 잘했네.
뱃속에 내가 살도 나와서 살았대.
아, 그러니까 호랑이 그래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사는 거야. 그랬구나.
그렇게 이모가 크대.
네.
얼마나 넓은지 기저귀는 얼마나 넓어.
어,
팔 하나 저짝 강 가장자리가 있고 이렇게 한 게 이 팔 하나 이쪽 가장자리가 있대.
어, 어. <laughs> 그랬대요.
그 크대.
<laughs> 예.
그, 예.
음,
물었거나 잡아먹으면 못 나오는데
그렇죠.
원체 크니까 안 그랬나 봐.
그렇죠.
그래서 살았대. 나와서.
네. 그래, 맞아요.
이무 뱃속에 들어가 나왔대.
아유, 재밌는 얘기다. 우리 엄마 오늘도 재밌는 얘기 해주셔서.
칼로 주웠으니 살아.
음.
칼로 막.
<laughs>